장민호의 결혼식은 서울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호텔 중 하나에서 개최되었으며 이곳은 유명한 고급 결혼식 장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장소를 대여하는 것은 단순히 비용이 많이 들 뿐만 아니라 장식, 음향, 조명 및 서비스와 같은 고급 서비스를 요구합니다. 이 공간의 대여 비용은 결혼식 전체 예산에서 상당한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1. 특별한 장식에 대한 투자는 결혼식 비용에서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로맨틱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고자 했던 장민호는 이벤트 전문 전문가들을 초청하여 장식을 맡겼습니다. 신선한 꽃들과 반짝이는 조명, 세련된 장식품들이 결혼식을 아름다운 시각적 연회로 변화시켰지만 동시에 결혼식 비용을 증가시켰습니다. 2. 고급 요리. 결혼식은 사랑을 표현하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환대를 나타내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행사 메뉴는 신선하고 비싼 재료로 만들어진 고급 요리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초대 손님들을 위해 최고의 요리를 제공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으며 이는 훌륭한 미식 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대규모 손님 수 또한 음식 비용을 증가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축하해주는 아티스트들. 결혼식의 또 다른 두드러진 점은 많은 유명 트로트 스타들이 참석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티스트들을 초청하기 위해 장민호는 비행기표와 호텔 비용을 지불할 뿐만 아니라 공연 비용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아티스트들의 특별한 공연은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전체 행사 비용을 증가시키는 데도 기여했습니다. 결혼식 당일 커플의 의상 비용 역시 이 목록에서 빠질 수 없습니다. 장민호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정장을 선택했으며 금잔디 또한 아름다운 웨딩 드레스를 입어 연예계 결혼식의 스타일과 품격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의상들을 유명 디자이너에게 맞춤 제작하는 것은 비용이 많이 들 뿐만 아니라 많은 준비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4. 총 결혼식 비용. 이 모든 요소들은 장민호의 결혼식 총 비용을 매우 큰 수치로 만들어 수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그의 유명세와 경력에서의 성공을 감안할 때 장민호는 이 특별한 날을 위해 기꺼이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적인 사건이 아니라 장민호가 연예계에서 자신의 위상을 확립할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트로트 스타의 화려함과 사치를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비록 많은 사람들에게 결혼식 비용이 충격적일 수 있지만 장민호에게 있어 그 비용은 인생의 중요한 날을 위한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두 사람과 참석자 모두에게 의미 있는 축제의 날입니다.